안녕하세요. 프레쉬 엔지니어드 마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보시면 이 참깨가 주 재료인 참깨 드레싱을 만들려고 해요. 일본 쪽에 이제 이 고마 사라다 드레싱, 고마 드레싱이라 그런 식으로 참깨 드레싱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그 일본 참깨 드레싱 많이 수입되고 많이 팔리고 많이 드셨을 텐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만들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물론 실제로 제품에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지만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필요하신 건 참깨, 그리고 간장, 양조간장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국 음식이 아닌 음식에 간장이 들어가면 대부분 그냥 양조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요네즈. 저는 이제 가게에서 쓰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대용량 갖고 있긴 한데 집에선 이런 거 필요 없으시겠죠? 그리고 물 혹은 우유가 필요하세요. 이제 물을 넣어서 만들어도 되고 우유를 넣어서 만들어도 되는데 문제는 우유를 넣어서 만들면 더 부드러운데 대신 좀 빨리 상해요. 그래서 만들어서 금방 드실 게 아니라면 물로 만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약간의 올리브유도 있으면 좋고 참기름, 참깨 풍미를 올리시려면 있으면 좋고요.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아무래도 참깨 드레싱의 주 재료는 참깨겠죠. 참깨를 저는 이 컵에 한 반 정도, 물컵의 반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를 넣어 볼게요. 보시면 반인데 이게 절대 적은 양이 아니에요. 먼저 부어주시고, 꽤 많죠. 근데 깨는 사실 정확히 정량할 필요는 없는데 깨에 맞춰서 다른 재료들을 넣어야 되다 보니까 먼저 깨를 좀 정량을 넣고요. 여기에 짜고 이런 감칠맛 나는 거를 뭘로 내겠습니까? 바로 간장이에요. 물 반 컵 양의 참깨면 간장은 한 두세 스푼 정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빠 숟갈 두세 숟가락. 근데 이게 은근히 간장마다 염도가 좀 많이 달라요. 제가 쓰는 이 기꼬만 간장 같은 경우는 좀 짠 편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간장을 조금 넣고 시작하시고 나중에 간을 보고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일단 3스푼 넣을게요.
여기에 나중에 이 참깨를 핸드블렌더로 갈 건데 굉장히 퍽퍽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물이 들어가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유를 넣으셔도 되는데 우유를 넣으면 금방 상하니까 저는 물로 만드는 레시피로, 물도 한 4-5스푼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갈면서 물을 더 조절해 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참깨 넣은 거에 한 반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더 많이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또 너무 느끼하면 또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눈대중으로 참깨 넣은 거에 한 반 정도 넣는다고 생각할게요. 물컵에 한 4분의 1 정도? 그 다음 제가 중요한 걸 까먹을 뻔했어요. 바로 올리고당입니다. 저는 보통 이제 프락토 올리고당 100%를 쓰거든요. 샐러드 드시는 건데 살 안 찌는 게 그래도 그나마 제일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당이 아니고 프락토 올리고당, 살 안 찌는 프락토 올리고당으로, 이것도 사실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요. 왜냐면 이게 짜고 고소한 맛이 생각보다 강해서 단맛이 안 들어가면 은근히 먹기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까 마요네즈 넣은 만큼 올리고당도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꽤 많이 들어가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핸드블렌더로 갈아줄 거예요. 보시면 아직 깨가 많아서 되게 되직해요. 이대로는 드레싱으로 먹기엔 조금 힘드니까 물을 추가할게요. 이제 보시면 드레싱이 잘 갈렸죠? 저는 이 정도 되직함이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싫으시면 물을 더 넣으시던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유를 더 넣어주시면 좋아요. 이제 드셔보시고 조금 더 달달한 게 좋은 것 같다 싶으면 조금만 더 추가해 주시고요. 여기에 저는 고소한 맛을 조금 더 배가시킬 참기름 조금, 그리고 전체적으로 드레싱에 이제 올리브유를 넣어서 향을 조금 올리고 부드럽게 먹으려고 올리브유도 좀 추가할게요. 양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요. 한 올리브 오일은 한 2스푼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물도 조금 더 추가해서, 이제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참깨 드레싱이 완성이 됐어요. 이게 참깨가 되게 퍽퍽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물을 많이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물 넣는 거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훨씬 이제 물 추가하면 이렇게 크리미한 느낌으로 되죠. 우유가 안 들어갔는데도 이래요. 이미 마요네즈도 들어갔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깨들도 잘 보이죠. 또 하나의 팁인데요. 여기에 새콤한 맛을 조금 추가해도 감칠맛이 확 올라가요. 그래서 레몬즙을 넣는 경우에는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셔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이상해지니까 이것도 또 하나의 팁이라는 거. 드셔보시고 약간 새콤달콤이 좋다 하시면 레몬즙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 참깨드레싱 완성이 됐고요. 굳이 사서 드시지 마시고 진짜 간단하니까 만들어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고요. 맛있게 샐러드 드시고 맛있게 다이어트 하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프레쉬 엔지니어드 샐러드 러버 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